어제 저녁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어머니가 갑자기 입원하셨다는 소식.
여보세요?
아들아, 놀래지 마.
왜?
아가, 엄마 입원해라 그랬는데 어떡한대야?
어딘데, 어디가 아프대?
아빠가 자꾸 변기통에 피가 있대야. 아빠가 그래서 빨리 가자 그래서 왔거든. 왔는데 여기서 입원해라 그러네. 중앙병원에서.
아, 잠깐만.
아가, 또 몰래 하면 너 놀랄까 봐 하는 게 아빠가 해리야 너한테 전화.
어?
잠 한숨 못 잔 채 새벽 5시 고향으로 향한다.
어, 아빠. 아빠 밥 먹었어?
엄마랑 해놓은 거 먹었어. 이렇게 밥, 이 창밖도 내놓고 갔잖아.
불 끄고 가자.
내 차 끌 거예요.
그 등록돼 있어서?
응.
병원으로 나서기 전 아빠가 엄마에게 가져다 줄 귤 한 봉지를 챙기신다.
이 엄마 갖다 주려고.
엄마 갖다 주려고?
응.
아빠가 밥을 할 줄 몰라가지고.
그냥 물 붓고 하면 될 텐지 뭐. 엄마가 자꾸 배라고 하더라고.
새벽부터 병원으로 향하는 아빠와 아들, 혹시나 엄마가 굶고 있진 않을까 걱정이다.
서울서 입금 왔어?
지금 서울에서 지금 왔어 새벽에.
어, 엄마 심심하겠구만.
응? 참.
여기서 너무 심심하겠다, 엄마. 심심하지? 이걸로 영상 보는 거야, 핸드폰으로.
아주머니, 아주머니 유튜브 틀어봐.
왜? 왜 들어, 그걸?
우리 아들 보지, 우리 아들.
안 나와. 이거 엄마 유튜브 어떻게 트는지 알려줄게.
응, 응, 응.
뜨지? 아무거나 눌러서 보면 돼요. 왜? 못 찾아?
우리 아들 찾지.
없지. 유튜브에 그걸 왜 떠? 안 나와.
병실 침대에 누워있는 엄마가 심심하실까봐 스마트폰을 가르쳐드리려 한다. 주변 지인들에게 아들이 유튜브에 나온다는 얘기를 들은 엄마. 하지만 아들은 채널을 끝까지 숨기려 한다.
아, 보지 마, 찾지 마. 검색. 검색 어디다가 해? 그거다 뭐라고 쳐?
유경호.
유경환이라고 치지 말고 엄마 보고 싶은 걸 치라고.
그래? 그럼 뭐 눌러야 돼?
아니, 그냥 엄마가 치면 돼. 아니, 유경환이라고 치면 뭐여. 아니, 엄마 유튜브 어떻게 보는지 몰라?
응, 응, 뉴스.
뭐 찾아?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다 쳐. 여기다가.
어디다? 여기 돋보기?
그 돋보기 눌러봐.
아,
그거 눌러서 뭐 검색해봐. 뭐 치게.
아들 보야지.
아니, 나 안 나온다고 유튜브에.
70년생인 엄마가 이제야 유튜브와 스마트폰을 배우고 있다.
유튜브 끈다.
끈다.
그냥 이거 눌러. 그냥 이거.
이거. 응.
아니, 아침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아니, 어제는 오뎅국 나왔어.
생각보다 적은 병원 밥을 보며 아들은 마음이 놓이지 않는다.
이거 가지고 튀어?
응.
이따 다시 올게. 갈게, 엄마.
집으로 돌아온 아들은 전날부터 굶으신 아버지를 위해 밥을 차린다.
괜찮아? 이걸로만?
응. 아, 이것만 먹어도 되게 맛있어.
아빠와 아들은 나란히 식탁에 앉았다. 엄마 없이 단둘이 밥을 먹는 건 처음인 것 같다. 아침 식사를 끝낸 아빠와 아들은 필요한 물건을 사기 위해 오일장이 열리는 시장으로 향했다.
저게 수탉이야? 어. 얘는 얼마씩이에요?
집에는 암탉만 있어 병아리를 보려면 식탁이 필요했다.
예, 나 경안에 당진장에 식탁 하나 샀거든. 예, 또 먹는 거 사갖고 갈게. 뭐 먹으려고요? 호떡 사갖고 라고? 알았어. 그걸 다른 건. 알았어. 호떡 혼자 먹어? 몇 개 사갖고 가야겠네? 그래요. 알았어.
호떡 먹고 싶대?
<laughs> 여기 왔다 보니까.
과일 엄마 갖다 주게?
예, 탄가.
병원에 있는 엄마가 걱정돼서 아빠는 평소 엄마가 좋아하던 단감을 산다.
감사합니다. 아이, 장날이라고 뭐 별거 없네, 아빠.
2만 원 많지.
서울 가면 시장에 맨날 그런디.
이거 5일에 한 번씩. 몇 개나 사갖고 가야 하려나?
몇 명인 줄 알고 그거 다 사간디야?
하나, 둘, 다섯 개나 여섯 개 사가야겠네.
호떡이 먹고 싶다는 엄마, 아빠는 병실에 있는 다른 사람들 것까지 함께 사가려 한다.
6개, 6개.
6개.
<laughs> 접대 여기 왔다가 그냥 갔어. 먹고 싶다 그러다. 일찌감치 오셨는데 사람 많이 오네요.
예, 아까도 그 손님 벌써 받았어요.
<laughs>
토요일, 일요일 되면 줄을 엄청 서야 돼.
예, 맨날 줄 서더라고요. 원체 맛있슈. 그래서 여기가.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잘 먹는 사람이 경원이가 있어가지고, 사갖고라죠.
아,
엄마는 장날이면 꼭 씨앗 호떡을 사 먹곤 했다.
고맙습니다, 아버님.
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렇게 시장에서 필요한 것들을 사고 엄마가 있는 병원으로 발걸음을 옮긴다. 병원으로 향하기 전 아빠는 시장에서 산 수탉을 닭장에 놓는다.
이제 알아서 저기 병아리 까? 쟤네 병아리?
아, 지가 이제 내려와.
뜨거워?
어.
안 뜨거워? 호떡?
깨끗이요.
호떡이 식지 않도록 서둘러 병원에 도착했다.
아, 호떡 사왔어? 당진에서? 당진에 사람 많어?
별로 없어.
오늘은?
너무 일찍 가가지고 사람이.
이게 당진 호떡이라 맛있죠. 이게 그렇게 맛있더라고.
하나씩 드려.
응.
아빠는 병실 안 모든 사람들에게 호떡을 나눠준다.
그래서 아주 이거 올려드려야 되는.
내가 올릴게, 아빠 줘봐.
엄마는 호떡과 단감을 맛있게 먹으며 오랜만에 환한 미소를 지었다. 아빠는 그런 모습을 보기만 해도 마음이 놓이고 잠시나마 걱정이 덜어지는 순간이었다.
집에 있는 거 홍시 먹어 하더라고 둘이. 그래갖고 어제 저녁에 갑자기 머리가 뽀개져갖고 간호사한테 뭐라고 했더니 엉덩이 주사 놔주네. 갑자기 머리가 뽀개져.
그렇게 괜찮대?
응, 금방 갔대. 금방 가시더라.
무슨 주사가?
몰라. 또 언제 와?
이따가 올게. 엄마 나오지 말고.
응, 응.
있어. 응, 응, 응.
갔다 있다 올게.
그렇게 잠시 엄마를 뒤로하고 아빠는 밀어놓은 농사일을 하러 하우스로 왔다.
저기 다 똥 싸네?
싸면 어때?
일로 와, 내가 금방 다 끝낼게, 아빠. 이것만 하면은 금방 다 하지, 오늘?
응. 엄마 있는 데가 놀아야지.
이거 다 하고?
응.
꺼야, 야.
아빠는 하우스에서 경운기를 고친다. 이 경운기는 내가 추석 때 드린 용돈으로 사신 100만 원짜리 중고 경운기다.
가만히 있어. 돌아갔으면 됐어.
아니.
돌아갔으면 돼요. 또 이놈.
오늘 하는 작업은 겨울에 냉이 농사를 짓기 위해 땅을 갈아엎는 작업이다.
우리 부모님이 두 분 다 농사만 짓거든요. 농사도 크게 안 지어요. 진짜 진짜 쬐끄맣게 지어. 그냥 딱 둘이서 한 달에 100만 원 벌 정도씩? 2년 안에 결혼할 수 있을 것 같냐 이런 얘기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목표는 원래 그냥 말 그대로 목표잖아요. 근데 나는 지금 생각해보면은 우리 엄마 아빠가 본인들이 어릴 때부터 일만 했으니까 그냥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다 할 수 있게, 내가 서울에서 아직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원룸에만 있어도 아무런 눈치도 안 줘요. 항상 잘하고 있다. 부담될까 봐 물어보지도 않고, 나는 살면서 진짜 단 한 번도 나한테 화를 내거나 혼낸 기억이 아예 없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어릴 때는 몰랐거든요. 그냥 왔다. 아빠 왔어? 나 이거 소주 한잔 하고 있어 지금. 이거.
응, 먹어.
아니요, 나 이제 그만 다 먹었어.
얼른 먹어.
아빠도 먹으려 육회? 일로와, 좀만 먹어.
아유, 배불러.
배 많이 나왔네. 아빠는 근데 술을 못 먹으니까. 엄마하고 아빠 둘 다 술도 안 먹는데 왜 이렇게 맨날 아프냐.
술 먹고 놀고 헌팅하며 유튜브를 하는 동안 정작 중요한 걸 계속 놓치고 있는 것 같다. 부모님은 계속 기다려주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이를 먹고 건강도 안 좋아진다. 32년 동안 묵묵히 외동아들만 바라보는 부모님. 이제는 바뀌어야 될 때다. 다음 날 아침.
어휴, 잘 먹네 아빠.
응?
아빠 배고팠나 보네. 오징어 젓갈 먹어 이거.
아침부터 아빠의 식사를 챙긴 뒤 간단한 집안일을 한다.
엄마.
갑자기 날씨가 굉장히 춥지.
안 추워 지금은 아직은.
바늘을 무서워하는 엄마가 피검사를 위해 주사를 맞는다.
응.
그냥 바늘을 엄청 <laughs> 무서워하시는 것 같은데.
고구마가 다 썩었어요 지금. 원래 농사하다 보면은 이렇게 농작물들이 썩은 것들도 많아가지고 이렇게 또 다 버려야 된대요. 고구마가 진짜 너무 아깝다.
내가 없었으면 엄마와 아빠가 둘이서 해야 했던 농사일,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길 바라며 나도 손을 거둔다.
아우, 삼치가 진짜 맛있다. 아빠 예전에 삼치 되게 좋아했잖아. 어릴 때 아빠가 나 저기 삼치 막 라면 스프 넣고 끓여서 먹지 않았어?
옛날에?
응.
응.
삼치에다 라면 스프 넣고 그냥 끓여가지고.
응.
그 삼치 먹어, 삼치.
갈치 맛있는 거요.
그럼 아빠가 이거 먹어라. 밥 조금만 더 갖다 줄게, 아빠.
참치보다 갈치가 비싸.
저 비싸서 맛있다는 거야?
응. 이게 비싼 거예요. 엄마하고 갈치 먹고 저 큰 놈 사러 갔는데 한 마리 30만 원 달라고. 엄마하고 둘이가 깜짝 놀라서 얼른 왔다. 갈치는 굉장히 크더라고.
아빠와 밥을 먹고 돌아오는 동안 엄마는 홀로 검사를 받았다. 검사 때문에 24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한 엄마.
엄마 배고프겠네.
응, 되게 배고프지.
먹으니까 사다 줘야?
지금 못 먹는디야.
이따가 저녁에 뭐 줄래나?
밥.
밥 줬으면 좋겠다.
서울로 돌아가기 전 혼자 밥을 못하는 아빠를 위해 밥솥에 밥을 가득 해놓고 가려 한다.
됐다. 아, 집에 전자레인지만 있었으면 아빠가 밥 전자레인지에다 돌려 먹었을 텐데. 전자레인지 하나 다음에 사줄게 내가.
이건 5분, 이게 금 있다, 5분이라고 있다?
어, 5분.
15분.
아빠도 집에 밥 없을 때 고구마 먹고 싶을 때 이것만 돌리면 돼.
예.
여기 이게 시간이거든?
예. 여기 줄 있구먼. 이 금.
응. 이거 돌려서 아빠 배고프면 먹어.
이건 그냥.
이거는 온도야, 온도. 이거 시간만 돌리면 돼요.
예.
여기가 시골이라서 이게 배달이 안 돼가지고, 배달이 치킨밖에 안 돼가지고, 배달이라도 되면 내가 밥을 걱정을 안 하는데 배달시켜주면 되니까.
간단한 가전제품조차 한 번도 써본 적 없는 아버지에게는 모든 것이 어렵고 낯설다.
어, 엄마.
야, 바나나다.
아, 이거 바나나 하나라. 그냥 맛밤 두 개 여기 밑에다가 놔할게.
바나나.
서울로 올라가기 전 마지막으로 병원에서 혼자 지내며 심심해할 엄마를 생각하며 간단한 주전부리를 사왔다.
이거는 밤이야, 밤.
암. 내일 먹어, 내일. 엄마 새벽에 먹어.
새벽에 먹어. 나 이거 이제 서울 올라갈게요.
응.
응.
집에 가서 잘 챙겨갖고 가.
응. 다 챙겼어.
이것저것. 저녁 먹었니?
먹었어, 아빠랑. 아빠 빵 많이 사왔거든? 그거 점심에 먹어. 한번 유튜브 어떻게 보는지 봐봐봐. 해봐. 유튜브라도 봐야지. 해봐봐. 이렇게 크게 나올 때는 이렇게 올려봐봐. 계속 나오는 게 그렇게. 그렇게 보는 거야, 영상.
그렇게 해서 뭐 어떻게 나가라고?
이거 나갈 때 뒤로 가기.
이거?
이거. 어. 됐지? 아, 유튜브라도 보고 있어. 심심한데 여기서 뭐해?
그래, 알았어. 나 엄마 응한 말이 가만있어. 또.
이제 바나나 놓을 테니까 밤마다 밥 못 차려 먹겠다 싶으면 바나나 먹어. 바나나 이거 많이 갖다 놓을게. 빵도. 이거 음료수 이거. 식혜.
아, 왜 비싸게 싸봤어요?
아들을 빈손으로 보내는 게 신경 쓰였는지 아빠가 밭에서 배추 하나를 뽑아주셨다.
나갔다 이건 뭐.
빵만 있어도 아빠 안 굶을 수 있겠다. 지금 하나 먹게?
응. 잘 먹어.
아, 이거 밥 이거 너무 많이 했나? 꽉 채우긴 했는데 이거 내일부터 열심히 먹어야 돼요.
응. 할 것이 막 챙겨 먹지. 이거 고구마 더 갖고 와.
에어프라이기에다 넣고 찌기만 하면 돼요. 돌려서.
응.
혼자 TV 보다 자게?
응.
발 씻고 병원 갔다 왔으니까.
닦여야지.
이젠 서울로 올라가야 할 시간. 혼자 남게 될 아빠가 밥도 제대로 챙겨 먹지 않을까 걱정이 되어 쉽게 발이 떨어지지 않는다.
아유, 아빠 이거 어떻게 혼자 어떻게 있는디야? 이거 빵도 먹고 과자도 먹고 바나나 먹고 밥이 걱정이요. 저게
아이, 괜찮아. 밥 다 먹어. 한 이틀 먹고서 밥도 빼놓고서 국만 뜨겁게 해서 국에다 말아 먹지.
밥이 쉬지 않아. 그러면은 아빠 냄새 맡아보고 쉬었다 싶으면 먹지 마.
응.
간다.
그다음에 5천 나냐.
안 고다녀. 갈게. 가스 항상 켜고 끄고 항상 확인해야 돼요.
예, 알았어. 나 그건 잘해요.
끓여 먹고 항상 꺼야 돼요.
응.
갈게.
응, 그래, 잘 가잉.
예, 나오지 말고. 잘 있을 수 있어, 아빠?
응.
불 끄고 자고. 어.
응. 그래, 잘 가.
아빠, 아이고, 그거 어떻게 혼자 있는데야? 간다.
응, 잘 가. 천천히 잘 올라가잉.
응, 갈게. 아빠, 가. 응, 갈게.